전 세계 태권도인들의 축제의 향연이 펼쳐질 전북 무주 이천십칠 WTF 세계태권도선수권대회 개막이 오십삼 일 남겨둔 가운데 행정자치부와 전국 열일곱 개 시도가 성공적 대회 개최를 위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. 중앙지방정책협의회는 이 일 무주 태권도원에서 회의를 열고 세계 태권도 성지인 무주 태권도원의 세계화와 태권도의 대중화가 이루어지도록 공동의 노력을 기울이기로 뜻을 모았습니다. 정책협의회는 성공적 개최를 위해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, 지방행정연수원 등 대회기간 중 태권도원 방문 학습과정을 운영하고 대회 붐 조성을 위해 시도별로 대회 홍보에 적극 협조키로 했습니다. 또 대회 개최 이전 시도 등 자치단체 주관회의, 세미나, 직원 연수 등을 태권도원에서 개최하도록 협조를 요구하는 등 시도 본청 및 산하기관, 시군 직원의 대회 관람을 적극 권장키로 합의했습니다. 특히 언론 홍보, 온라인 홍보, 대회 홍보물, 타겟 홍보, 도내 및 유관기관 협조 등 범국민적 성공 분위기 확산을 위한 지속적 대외 홍보를 추진하게 됩니다.
모든 지역이 이제 이런 스포츠 이벤트를 계기로 해서 지역의 발전, 국가 발전을 도모하는 이러한 기회들을 다 갖고자 하고 있고.
한편 이천십사 년 사월 문을 연 태권도원에는 사천오백이십삼 석을 갖춘 티원 경기장과 국립태권도박물관, 연수원, 체험관, 운영센터, 태권도 전문수련관, 고객서비스센터 등의 시설이 들어서 있으며 이천십칠 무주 WTF 세계태권도선수권대회는 오는 유월 이십사일부터 삼십일까지 칠 일간 펼쳐집니다. K-LAN 유희광입니다.